겨울을 모르는 자는 봄을 알 수 없다. 들풀의 봄. 마른 몸을 흔들어 중심을 잡고 해일 같은 바람을 흘려 넘겼다. 북풍 한설 몰아치는 매몰찬 세상 한 올의 물줄기를 끝내 지켰다. 미소 짓는 햇살에 얼음이 녹고 바람의 손끝에도 온기가 흘러 말라버린 줄기에 생기가 돌고 이제 막 눈뜬 새싹 촉촉해지니 황량하던 벌판이 풋풋해지고 몽글몽글 풀꽃들 망울 지누나. 풀꽃들의 옹알이 알록달록 하겠구나. 들풀의 봄. 억새나 갈대는 주로 바람이 많이 부는 강가나 산 능선, 언덕이나 들판에 많이 있다. 그런 곳은 나무도 별로 없어 딱히 바람을 막아줄 만한 것이 거의 없다. 그래서 그런지 들판에는 바람이 유난히 세차게 분다. 그런데 들풀들은 바람막이 하나 없이도 그 오랜 세월 억센 비바람을 이겨내며 살아오고 있으니 얼마나 대단한 생명들인가. 어쩌면 그들은 바람에 맞부딪혀 바람을 이겨내며 살아왔기에 바람의 흐름을 알고 세상의 흐름을 아는지 모른다. 바람막이 하나 없는 들판은 그야말로 집채만한 파도가 휘몰아치는 절벽 같은 곳인데 온몸으로 바람을 맞으며 몸을 흔들어 바람을 흘리고 중심을 잡으니 파도에 깎여 침식되는 절벽과 달리 그들은 오히려 더 강해진다. 한겨울 세상을 얼리는 칼바람에도 하늘의 물줄기를 끝끝내 지켜냈으니 이제 곧 봄이 올 것이다. 따뜻한 햇살에 얼음이 녹고 포근한 바람이 불어 말라버린 줄기에 생기가 돌고 황량한 벌판에도 새싹이 돋아 파릇파릇 올라오고 온갖 풀꽃들이 알록달록할 것이다. 온실어초는 겨울을 모르기에 봄을 못 느끼겠지만 우리는 들풀과 함께 이 혹독한 계절을 견뎌냈기에 스치는 바람에도 봄을 느끼고 다가올 오일장엔 화려한 봄옷으로 치장한 사람들이 넘쳐날 것이고 알록달록한 몸빼가 온 산과 들을 수놓으며 봄을 만끽할 것이다.